노웨이홈 10자리 떴냐? 10자리 떴다!
오늘의 스파띵크, 드디어 10자리대 19일 앞으로 개봉을 앞두고 있는 노웨이홈의 새로운 포스터와 떡밥들이 대거 투척되었습니다.
아, 디데이 세는 건 군대 이후로 처음인데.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노웨이홈의 new 포스터들, 북미 오피셜이 뜬 노웨이홈의 티켓 오픈 일정, 그리고 다시 한번 등장 떡밥을 흘린 우리 어뗀자의 소식, 여기에 플러스로 오랜만에 만나보는 토이띵크의 소식까지 자, 들어갑니다.
가자!
Let's go. 노웨이홈의 개봉 시점을 기준으로 바로 25일 이 영화의 새로운 예매 오픈일 정보가 떴습니다. 한국인이라서 조금은 생소한 요 로고, 이 단서를 역으로 추적하기 위해 먼저 구글 이미지를 띄웁니다. 네, 그리고 이 수많은 로고 중 이 로고는 바로 미국 영화관 체인인 시네마크 시어터스, 이곳의 오피셜 알람을 통해 그 내용이 공개됐는데, 미국의 노웨이홈 예매 오픈일은 Eastern Time, 뉴욕 시간으로 11월 29일 밤 12시 1분이 될 것임을 알렸고, 이날은 그야말로 폭풍 그 자체를 보여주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네, 지금부터 CGV를 포함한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의 각지 영화관에서 일하는 여러분들, 종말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지금이라도 그 지옥에서 나와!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노웨이홈의 예매 오픈일은 아직까지는 공개된 바 없지만, 일반 상영관의 경우 보통 일주일 전, 아이맥스와 같은 특별관의 경우 그거보다 조금 더 일찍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예매 뜨면은 얘들아 꼭 그 DM으로 알려줘.
네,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 11월 25일 이번엔 저 말레이시아의 한 극장에서 새로운 포스터 2종이 공개되었습니다.
새벽에도 못 자고 낮에도 못 자고 이쯤 되면 여기 CCTV 달았냐?
2종의 포스터에는 이번 영화 속 새로운 케미를 선보이는 오이형과 새끼 더먼의 모습,
아이 근데 오이형 누끼 딴 거 이거 너무 심한 거 같은데.
그리고 멀티버스를 타고 온 옥형과
여기 자세히 보면 그거 형도 보이는데 왜 자꾸 코딱지로 만드는 거야, 눈 아프게.
일단 이 포스터를 만드는 데는 마블의 전회장인 아비 아라드가 남는 시간에 쪼개서 만든 것으로 보이고, 현재까지 공개된 노웨이홈 포스터들을 모아놓고 봐도
아니 나 포스터 사서 액자 걸어놓은 게 낙인데 제발 잘 좀 만들어봐.
일단 국내 개봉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와 1시간의 시차를 가진 말레이시아조차 이렇게 하루 늦은 16일날 개봉될 것임을 알리고요.
<laughs> 나 우리나라 너무 좋아.
일단 요 GSC라는 시네마의 트윗에서 또한 오는 11월 29일 티켓 오픈이 될 것임을 공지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공개된 이 영화의 메인 포스터, 그야말로 지금까지 봤던 모든 포스터들이 그냥 분립되어 버렸으면 좋을 법한 퀄리티의 공식 포스터가 공개됩니다. 포스터의 중앙엔 피터와 닥터, 그리고 MJ가 순서대로 위치하고 있고,
야, MJ가 역할이 큰가 본데.
피터의 머리 옆엔 새로운 슈트를 입고 있는 그고형님, 옥형의 기계팔은 포스터 전체를 이렇게 크게 감싸고 있고, 우리의 아기 공룡 둘리
요리 버거 저리 받아.
는 MJ만도 못한 취급을 받으며 거의 그림자로 전락했네.
아이 그 와중에 샌드맨은 먼지냐?
반대로 가운데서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우리의 일렉트로, 지난 TV spot과 예고편에서 볼 수 있었던 전기형 또한 이렇게 엄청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하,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비로소 전 세계에서 이 영화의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얼마 전 독일의 한 극장에서 노웨이홈의 새로운 소개 문구 또한 공개되는데, 톰 홀랜드가 자신의 여러 버전들과 함께 빌런들에 맞서 싸워야 하는 세 번째 스파이더맨 영화. 그는 스파이더맨의 능력에 익숙해진 이후 극적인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바로 그의 정체가 뽀록난 것.
Spider-Man's name is Peter Parker. What the
오이형은 이를 돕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고 우주가 충돌하면서 피터는 이제 닥옥과 그린고블린과 같은 여러 빌런들 그리고 여러 버전의 자신까지 처리해야 한다 라면서 3명의 스파이더맨을 대놓고 암시합니다.
아, 이제 포기했냐?
네, 따끈따끈하게 공개된 지난 TV spot 영상엔 이렇게 피터와의 고속도로 전투 이후 닥스의 지하 감옥 언더크로프트로 끌려온 옥형.
Do you know a Peter Parker who's Spider-Man?
Yes.
Is that him?
No.
피터는 아무래도 이렇게 쥐어 터지다가 오이형의 개입으로 결국 도움을 받게 된 것으로 보이고, 옥형은 결국 오이형에게 잡혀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TV spot의 새로운 장면은 이렇게 3자 대면을 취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요 상황을 미루어 보아 지난 마법의 실패로 멀티버스의 샷다가 오픈, 슈트 입은 새끼더맨을 본인이 알던 피터 파커라 생각하는 옥형. 하지만 뚜껑을 까보니 얘는 그냥 어린 꼬맹이었고, 이후 오이형이 개입해 교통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열린 멀티버스의 장벽은 이제 미친듯한 혼돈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까지 공개된 공식 예고편 플러스 여러 편의 TV spot들을 우리가 다 본다 해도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빙산의 일각, 마블이 보여주고 있는 코딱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영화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 우리 형들 나오는 거 빼고.
그리고 새롭게 공개된 또 다른 소식, 바로 오랜만에 뜬 따끈따끈한 스팸, 따끈따끈한 오늘의 토이띵크.
아이,
이 소식 또한 뜨거웠던 25일 목요일에 떴는데요.
이날 진짜 나 힘들었어.
바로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는 갱얼지 장난감 회사 바크박스와 콜라보를 하게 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이렇게 개봉을 20일 앞두고 새롭게 공개된 강아지 장난감 패키지 한쪽엔 이렇게 데일리 뷰글에 찍힌 우리의 어텐자 토비 스파이더맨이 떡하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또한 데일리 뷰글의 대표적인 메인 커버 중 하나죠.
와, 씨, 강아지 장난감이 여기서 떡밥을 물어버리네.
네, 일단 갱얼지를 키우시는 집사분들은 하나씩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바크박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노웨이홈 갱얼지 장난감은 총 6개. 여기엔 integrated suit를 입고 있는 피터,
닥스는 눈이 왜 이렇게 퍼래? 퍼렐 윌리엄스도 아니고.
그리고 강아지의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선정적인 헤드라인의 데일리 뷰글, 귀여운 캐쳐에 딸려있는 귀여운 공, 그리고 거미 맛이 나는 맛있는
거미맛 개껌까지?
지금 당장 만나볼 수 있는 바크박스 노웨이홈 콜라보의 퍼스트 박스를,
아이, 단돈 5달러에? 아이, 솔직히 이거, 아이, 강아지만 키웠으면 바로 샀는데.
어쨌든 이 패키지에 우리 어텐자를 등장시킨 것 또한 소니와 마블의 다분히 의도적인 마케팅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되고, 개봉 전 20일 동안은 계속해서 이런 떡밥들이 지속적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토이띵크.
끝! 이어지는 마지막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흥미로운 루머들을 다루는 코스믹 서커스에서 전해졌는데, 코스믹 서커스는 이번 노웨이홈의 제작팀이 이전 시리즈의 감독들, 바로 샘스파 시리즈의 샘 레이미 감독,
Sam, I won't be spoken to in that manner.
You talking back to me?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그리고 어스파 시리즈의 마크 웹 감독을 초빙해 직접 이 영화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눴고, 이 두 감독은 노웨이홈의 제작진들에게 영화 이후의 비하인드 스토리, 그러니까 샘스파 시리즈의 샌드맨, 이 어스파의 리자드가 영화 이후의 스토리에서 결국 어떻게 사망했는지에 대한 썰들을 풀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이 두 명의 빌런이 결국 각 스파이더맨들에게 사망하게 된 결과까지 공유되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을 보도합니다. 네, 노웨이홈의 예고편을 통해 이 다섯 명의 빌런들은 모두 각 세계의 스파이더맨에게 죽었다 밝혀졌고, 이 샌드맨과 리자드의 경우 원래 영화 스토리에서 생존했기 때문에 이 두 빌런의 후일담이 궁금하기도 한 상황인데, 전작을 연출했던 두 감독이 이 영화에 개입했다는 루머까지 뜨면서 이번 영화 속 빌런들의 짜임새 있는 스토리, 그리고 삼스파가 모이게 되는 과정 또한 더 촘촘하게 그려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또한 듭니다. 네, 이 빌런들의 스토리와 더불어 자연스럽게 요 토비와 앤드류의 새로운 이야기 또한 짧게나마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제 2주하고도 5일, 20밤 마이너스 하룻밤만 지나면 우린 기다리고 기다리던 노웨이홈의 뚜껑을 네, 그럼 전 다음 스파띵크의 소식을 들고
연다. 또 보자. 구독 눌러.
끝!